오늘은 수강 신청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PC방에 가서 해볼 거예요. 어디 갔는지 까먹었어요. 원래 하던 PC방이 있었는데 여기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브이로그 잘 보셨나요? 제가 바깥에서 말을 잘 못해서 뭔가 꿀팁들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게 조금 영상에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아서 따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혹시 모르니까 창을 두 개를 켭니다. 저는 하나를 켜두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켜둬서 만약에 대기가 걸렸을 때 상태를 대비해서 두 개의 창을 켜놓습니다. 그리고 초시계는 저는 무조건 네이버 초시계를 활용을 해요. 이게 뭐 서버 시간이 다 다르다고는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서 네이버 초시계가 그나마 가장 그런 기준적인 타임이 된다고 생각해서 네이버 초시계를 켜놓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드립니다.
뭐 58초에 누르라는 얘기도 있고 59초에 누르라는 얘기도 있었는데, 그것은 이제 평소에 본인이 사용하던 그런 컴퓨터의 서버 속도를 감안해서 눌러주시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꿀팁은 PC방에 가는 것입니다. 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저의 집 서버보다는 PC방 컴퓨터가 가장 성능이 좋고 빠르고 잘 들어가지고 오류 없이 수강신청 올클하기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모두 수강신청 성공하세요.